오늘 수확한 신선한 계란과 햇감자, 옥수수차를 소개합니다. 천일염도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계란삼촌, 무항생제 특란. 매일매일 낳아 더욱 신선해요. HACCP 인증으로 안심하고 드세요. 건강한 69 달걀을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해돋이 농산 국내산 적채, 적양배추 8kg 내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샐러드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햇감자 수미. 맛있는 통구이용으로 딱 5kg 대용량을 43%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햇감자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자연초 볶음옥수수차 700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세요. 둥글레, 옥수수차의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6,400원에 건강하고 맛있는 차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백설 천일염 꽃소금 400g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3% 할인으로 2,720원의 득템 찬스. 요리의 풍미를 살려주는 천일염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